따스한 봄볕이 내리쬐는 어느 날, 집 근처의 소소한 행복을 찾기 위한 나만의 힐링 여행을 떠났다. 멀지도 않고 사람이 붐비지도 않는 곳을 찾아서. 마장호수는 이천 년에 농업용 저수지로 조성되었으나 파주시가 광탄면 기산리 등 마장호수 일대 이십만 제곱미터를 마장호수공원으로 조성하면서 재탄생되었다. 파주시는 마장호수를 한 바퀴 돌아볼 수 있는 산책로와 호수 위를 걷는 듯한 스릴이 있는 흔들다리, 전망대, 카페 등을 두루 갖추고 이천십팔 년 삼월 개장하였다. 특히 조성 당시에는 국내에서 최장 길이를 자랑하는 이백이십 미터로 돌풍과 지진에도 안전하게 견딜 수 있게 설계되었다. 마장호수는 사계절이 아름답다. 봄에는 아름다운 꽃들이 만발하며 여름에는 캠핑과 밤하늘의 별빛, 그리고 반딧불이도 만날 수 있으며 가을에는 화려한 단풍에 저절로 힐링이 된다. 겨울에도 편안하게 산책할 수 있는 즐거움이 있다.
호수 주변을 따라 조성된 둘레길을 걷다 보면 바위 틈에 피어난 들꽃들이 반겨주고 일몰 무렵에는 아름다운 저녁 노을이 호수 위에 내려앉아 일상에서 고단했던 마음을 가라앉혀준다. 어느 봄날에 무작정 내 스스로에게 줄 작지만 확실한 힐링을 선물하고 싶어 떠났던 여행. 오늘 하루 천년을 지켜온 고령산 보광사와 잘 꾸며놓은 수목원, 그리고 호수까지 느리게 걸으며 주변을 둘러보고 나를 돌아보는 귀한 시간이었다.